신민정은 오늘도 어김없이 명품 부티크 거리를 걸었습니다. 스물아홉 살의 그녀에게 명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 그 자체였죠. 대기업 임원인 아버지 덕분에 어려서부터 부족함 없이 자란 민정은 자신을 진짜 상류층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뭘 살까? 민정은 샤넬 매장 앞에서 잠시 멈춰섰어요. 손목에 찬 까르띠에 시계가 오후 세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가방 하나를 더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차피 아버지 카드니까 부담도 없고요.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직원들이 일제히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민정 고객님. 이미 단골이 된 민정을 알아본 거죠. 민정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런 대접을 받을 때마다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는 확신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신상품으로 보여드릴까요? 매니저가 다가와서 물었어요. 민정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죠. 가격표를 보니 팔백만 원이 넘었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싼 가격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남들이 쉽게 살 수 없는 물건이니까요. 이걸로 할게요. 민정은 망설임 없이 결정했습니다. 카드를 건네며 우쭐한 기분을 감추지 않았죠. 주변에서 구경만 하던 다른 손님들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부러워하는 눈빛들이 민정의 자존심을 더욱 부풀렸습니다. 매장을 나서면서 민정은 새로 산 가방을 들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확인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게 완벽했죠. 이것이야말로 진짜 상류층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명품 없이는 절대 외출하지 않는 것이 민정만의 철칙이었거든요. 길을 걷다 보니 지나가는 사람들의 옷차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범한 브랜드를 입은 사람들을 보면 속으로 비웃곤 했죠. 저런 사람들과는 격이 다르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타인을 판단하는 기준이 항상 외모와 브랜드였으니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정은 목이 말라서 근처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평소라면 이런 곳에 발을 들이지 않았겠지만 오늘은 어쩔 수 없었죠. 자동문이 열리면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얼굴을 스쳤어요. 편의점 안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민정은 음료수 코너로 향하면서 주변을 둘러봤죠. 그런데 한쪽 구석에서 뭔가 어울리지 않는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낡은 옷을 입은 할머니가 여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손자와 함께 과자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옷은 색이 바랜 카디건이었고 손자 역시 평범한 티셔츠에 운동화도 많이 낡아 보였어요. 민정은 속으로 코웃음을 쳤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왜 여기 있지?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죠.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들이라고 여겼어요. 민정은 시선을 돌려 생수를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어요. 과자를 보고 있던 아이가 뒤로 물러서다가 실수로 민정의 새 가방에 손을 대고 말았죠. 아주 살짝 건드린 것뿐이었는데 민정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뭐야? 민정의 목소리가 편의점 안에 울려 퍼졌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돌아봤죠. 더러운 손으로 어디를 만지는 거야? 민정은 가방을 꽉 움켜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아이는 갑작스러운 소리에 깜짝 놀라서 할머니 뒤로 숨었습니다. 작은 몸을 떨면서 무서워하는 모습이 역력했죠. 하지만 민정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화가 났습니다. 팔백만 원짜리 가방이야. 내가 어떻게 감당할 거야? 민정의 폭언이 계속됐습니다. 편의점 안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죠. 다른 손님들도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손자를 더 꽉 안아주며 민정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놀라움과 함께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민정은 그런 시선조차 불쾌하게 느꼈죠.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민정에게 다가왔습니다. 죄송해요. 아이가 실수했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정중했죠. 손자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그대로 전해졌어요. 하지만 민정은 사과를 받아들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실수라고요? 민정은 비웃으며 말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이 왜 여기서 어슬렁대는 거죠? 자기 주제도 모르고. 목소리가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민정을 쳐다보기 시작했지만 그녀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편의점 직원이 당황해서 다가오려 했지만 민정의 기세에 눌려서 선뜻 말을 걸지 못했습니다. 다른 손님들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했어요. 저런 더러운 옷을 입고 다니면서 남의 명품을 건드리다니.
민정의 폭언은 계속됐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지만 민정은 멈출 생각이 없었죠. 오히려 더 신이 났어요. 자신이 우월한 위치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이는 할머니 뒤에 숨어서 작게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살 아이가 감당하기엔 너무 무서운 상황이었죠. 할머니는 손자를 달래려고 했지만 자신도 충격에 휩싸여 있었어요. 우리 서준이가 잘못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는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서준이라는 이름의 아이는 여전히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민정은 더욱 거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 손님이 용기를 내어 민정을 말렸어요. 아가씨, 너무 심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이가 어린데. 하지만 민정은 그 사람조차 째려봤습니다. 당신이 뭔데 참견해요? 이건 제 일이에요. 편의점 안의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민정의 행동에 당황하고 있었죠. 하지만 민정은 자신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조심하세요. 가난하다고 해서 아무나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민정은 마지막으로 독서를 퍼부으며 고개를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을 나서면서도 뒤돌아보지 않았죠. 며칠이 흘렀습니다. 민정은 편의점에서 있었던 일을 금세 잊어버렸어요. 자신에게는 그저 사소한 에피소드에 불과했으니까요. 오히려 자신이 제대로 된 교육을 시켜줬다고 생각했죠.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아버지 회사의 최고위 임원들과 그 가족들이 초대받은 정원 파티가 있었거든요. 장소는 회장님의 저택이었어요. 민정은 이런 자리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품격을 뽐낼 수 있는 무대였으니까요. 민정은 옷장 앞에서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완벽해야 했거든요. 결국 최근에 산 샤넬 수트를 선택했죠. 거기에 에르메스 가방과 까르띠에 액세서리까지 더했어요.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모습에 흡족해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야. 민정은 자신만만하게 중얼거렸어요. 이런 파티에서는 항상 주목받는 존재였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부러워하는 시선을 받는 것만큼 기분 좋은 일은 없었죠. 회장님 저택에 도착하자 민정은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넓은 정원에 아름다운 조경이 펼쳐져 있었고 곳곳에 우아한 테이블들이 배치되어 있었어요. 각 테이블마다 고급스러운 꽃꽂이가 놓여 있었죠. 민정아, 여기 있었구나. 아버지가 다가와서 말했어요. 회장님께 인사드려야지. 민정은 기다렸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했거든요. 회장님은 정원 중앙에서 다른 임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민정은 아버지와 함께 그쪽으로 향했어요. 걸어가면서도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죠. 자신의 화려한 차림새가 시선을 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민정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회장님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민정 양도 왔구나. 오늘 참 예쁘게 차려입었네. 칭찬을 들은 민정은 기분이 좋아졌죠. 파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민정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사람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을 알아보고 인사해주는 것이 즐거웠어요. 정말로 자신이 이 자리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죠. 파티가 한창 무르익어갈 무렵이었습니다. 민정은 샴페인 잔을 들고 정원을 거닐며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명품 차림새를 부러워하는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죠. 그런데 정원 한쪽 구석에서 뭔가 익숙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민정은 잠시 걸음을 멈추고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아니, 이게 뭐지? 분명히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순간 민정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편의점에서 만났던 그 할머니와 아이가 거기 있었거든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할머니는 여전히 소박한 차림이었지만 주변 사람들이 극진하게 대하고 있었죠. 설마. 민정은 눈을 비비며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틀림없었어요. 그 할머니와 서준이라고 불렸던 아이가 맞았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편의점에서와 완전히 달랐어요. 할머니 주변에는 회사의 고위 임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들 공손한 태도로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고 있었어요. 민정은 이해할 수 없었죠. 왜 저런 평범한 할머니에게 임원들이 저렇게 대하는 거지? 그때 회장님이 할머니에게 다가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회장님은 할머니의 손을 정중하게 잡고 말했어요. 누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서준이도 잘 왔구나. 민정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누님이라고? 회장님이 그 할머니를 누님이라고 불렀다고? 그리고 그 아이가 회장님의 손자라는 말인가요? 민정의 머리가 하얗게 되었어요. 회장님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제 누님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제 손자예요. 주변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더욱 정중하게 인사했죠. 민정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 할머니는 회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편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선이 민정 쪽으로 향하는 순간 할머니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분명히 민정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았죠. 민정은 당황해서 뒤로 물러섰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샴페인 잔이 덜덜 떨렸어요. 이럴 수가 있나? 자신이 편의점에서 모욕했던 그 할머니가 회장님의 누님이라니. 서준이는 할머니 곁에서 과자를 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정의 모습을 보자 갑자기 몸을 움츠렸어요. 편의점에서의 무서운 기억이 떠올랐나 봅니다. 할머니는 천천히 민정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민정은 도망치고 싶었지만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여지지 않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우리 여기서 다시 만나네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분명했습니다. 민정은 얼굴이 사색이 되어 말을 할 수 없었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쉬기도 어려웠어요. 회장님이 할머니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누님, 무슨 일인가요? 할머니는 회장님을 바라보며 차분하게 말했어요. 며칠 전에 서준이와 편의점에 갔을 때 일 얘기했었지? 그때 그 사람을 여기서 또 보게 되는구나. 민정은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할머니가 회장님에게 그 일을 말했다는 뜻이었거든요. 회장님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서준이는 민정을 보자마자 할머니 뒤에 숨었습니다. 작은 몸을 떨면서 공포에 질린 표정이었죠. 할머니, 무서워요. 서준이의 작은 목소리가 정원에 울려 퍼졌어요. 그 순간 주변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일 말씀이시는군요. 정말 그런 일이 있었나요? 어떤 사람들은 이미 그 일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민정의 아버지가 급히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버지의 목소리는 불안함으로 가득했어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눈치챈 거죠. 회장님이 엄숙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 누님과 손자가 며칠 전에 편의점에서 불쾌한 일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무슨 일인지 대충 짐작이 간 것 같았죠. 민정아, 설마 내가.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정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입술만 바들바들 떨렸죠. 할머니는 차분하게 그날의 일을 설명했습니다. 아이가 실수로 가방을 살짝 건드렸는데 너무 심하게 모욕을 당했어요. 서준이가 아직도 무서워하고 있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민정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비난과 실망의 눈빛들이었죠. 민정은 그 시선들을 견딜 수 없었어요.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회장님 앞에 사과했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딸을 잘못 교육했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가득했어요. 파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은 무겁고 차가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민정은 뒷자리에 움츠린 채 앉아 있었고 아버지는 운전대를 꽉 잡고 있었어요. 둘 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가 입을 열었습니다. 민정아, 거실로 와. 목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차갑고 엄격했어요. 민정은 떨리는 다리로 거실에 들어갔죠. 앉아. 아버지의 한마디에 민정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아버지는 민정 앞에 서서 한동안 말없이 내려다봤어요. 그 시선이 너무 무거워서 민정은 고개를 들 수가 없었죠. 사람의 겉만 보고 판단한 너 때문에 내가 몇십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무너질 뻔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민정은 처음으로 아버지가 이렇게 화내는 모습을 봤어요. 회장님의 누님과 손자에게 그런 짓을 하다니. 너는 정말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구나. 아버지는 한숨을 크게 내쉬었어요. 실망감이 그대로 전해졌죠. 민정은 변명을 해보려 했습니다. 아빠, 나는 몰랐어. 그냥 평범한 할머니와 아이인 줄. 하지만 아버지는 손을 들어 말을 막았어요. 몰랐다고? 그게 변명이 되나? 상대방이 누구든 사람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격해졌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해도 된다고 생각했어? 민정은 눈물이 나오려 했지만 참았습니다.
지금 울면 더 화낼 것 같았거든요. 아버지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너는 명품으로 치장한 몸뚱이만 있지 마음은 텅 비어 있구나. 이제 한국에서 내가 누리던 모든 특권은 끝이야. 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신용카드도 회수하고 용돈도 끊는다. 내가 진짜 사람이 뭔지 배울 때까지 말이야. 민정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빠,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 하지만 아버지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어요. 내일부터 짐을 싸. 미국 지사로 보낼 거야. 거기서 인턴으로 시작해서 처음부터 다시 배워라. 진짜 일이 뭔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이야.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따뜻함이 없었어요. 민정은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오만함이 모든 것을 망쳐버렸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출국을 며칠 앞둔 어느 오후 민정은 마지막으로 동네를 걸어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떠나야 할 곳이라고 생각하니 모든 것이 다르게 보였어요. 명품 가게들도 카페들도 예전처럼 반갑지 않았죠. 우연히 그 편의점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민정은 잠시 멈춰서서 그날의 일을 떠올렸어요. 자신이 얼마나 무례했는지 이제야 깨달았죠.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편의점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할머니와 서준이었습니다. 민정은 피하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할머니가 민정을 알아봤거든요. 서준이는 민정을 보자마자 할머니 뒤로 숨었습니다. 여전히 무서워하는 모습이 민정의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자신이 여섯 살 아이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실감했죠. 민정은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앞에서 작게 고개를 숙였어요. 할머니, 정말 죄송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진심이었죠. 할머니는 민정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이제야 사과하는구나. 하지만 목소리에 원망은 없었어요. 오히려 안타까움이 담겨 있었죠. 서준이에게도 정말 미안해요. 너무 무서웠을 텐데. 민정은 서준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할머니 뒤에 숨어 있었지만 조금씩 얼굴을 내밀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민정의 모습을 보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람은 가진 것보다 말투와 눈빛에서 품격이 드러나는 법이야. 그 말이 민정의 가슴 깊이 박혔어요. 진짜 품격은 남을 얼마나 존중하느냐에서 나오는 거란다. 명품을 걸치고 있어도 마음이 더러우면 아무 소용없어.
할머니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민정에게는 큰 깨달음이었죠. 민정은 처음으로 진심으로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 깨달았어요. 눈물이 차올랐지만 이번에는 억지로 참지 않았죠. 할머니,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할게요. 민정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제야 서준이도 조금씩 긴장을 풀었어요. 할머니는 민정을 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람은 언제든 바뀔 수 있어. 중요한 건 진심으로 반성하는 마음이야. 그 말이 민정에게는 희망이 되었어요. 민정은 그날 밤 짐을 싸면서 많은 것을 생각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죠. 진짜 품격을 가진 사람으로 말이에요.